어깨가 아팠던 사람이 다음날 밤새 편두통으로 뒤척였습니다. 그냥 우연일까요? 아니면 이미 예고된 통증이었을까요? 이 사람은 금양체질 열태양인이었습니다. 이 체질은 폐가 가장 강하고 간은 가장 약합니다. 이 두 장부는 마치 시소처럼 한쪽이 약해지면 다른 쪽이 들썩이죠. 그런데 간이 약해지면 열이 위로 치솟고 폐로 몰리면 폐열이 발생하기도 합니다. 이런 폐열로 인해 폐경락 선상에 있는 어깨 안쪽 통증이 생깁니다. 동시에 간기가 울결되면서 편두통으로까지 이어지기도 합니다. 병증을 정확히 파악하기 위해 특정 부위를 눌러보니 간과 폐와 관련된 네 군데에서 모두 강한 통증 반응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손가락 혈자리에 다음과 같이 좁쌀을 붙였습니다. 왼손에는 간정격과 대장승격, 오른손에는 폐열을 강하게 내리기 위해 폐안격, 그리고 공손과 내관까지 추가 적용했죠. 단 몇 분이 지나고 다시 통증이 있던 곳을 눌러보니 놀랍게도 모두 사라졌습니다. 어깨를 돌려보라고 했더니 부드럽게 돌아가고 통증이 거의 없어졌다고 했습니다. 눈도 맑아지고 머리를 짓누르던 편두통도 시원하게 사라졌다고 하고요. 그로부터 약 이 분쯤 지났을까요? 이제 담배 피울 수 있을 것 같아요 라는 말을 하더군요. 그리고 커피까지. 건강이 좋아졌다고 이렇게까지. 이분 정말 불량 환자입니다. 여러분, 어깨 통증과 편두통은 전혀 다른 증상 같지만 원인은 하나입니다. 간과 폐의 불균형, 그리고 간기울결이었습니다. 체질을 알면 이렇게 해법이 보입니다. 이런 침법 배워보고 싶으신 분들은 링크를 클릭해보세요.